자살을 막는 창문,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처음 뉴스를 봤을 때 저는 그냥 웃었습니다. 아니, 왜 저 사람이? 잘 나가는 사람이었고 인기도 많았고 재산도 많았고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심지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다 뚫고 나갈 것 같은 강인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살했다는 뉴스 한 줄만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아서 웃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의 웃음은 곧 침묵이 되었고 내 마음속에 계속 어떤 생각이 맴돌았습니다. 여러 번 경험했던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는 정말 죽고 싶었을까? 그가 정말로 죽기를 원했을까? 이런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말을 하는데 자살은 죽고 싶은 사람의 선택이 아니라 살고 싶지만 고통이 너무 큰 사람의 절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심리학자 토마스 조이너는 자살의 신화라는 책에서 사람은 쉽게 자살하지 않는다. 자살할 수 있으려면 세 가지 조건이 겹쳐야 한다. 나는 짐이야. 나는 외톨이야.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어. 이 세 가지가 겹칠 때 자살은 가능성이 아닌 현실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질문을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저 사람이 왜 자살했지? 라는 질문보다 왜 아무도 그를 붙잡지 못했을까? 왜 누구도 그에게 다른 세계를 보여주지 못했을까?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우울증이라는 단어를 대중적으로 각인시켜주기 위한 책인데 거기 이런 문장이 나와요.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죽으려고 하니까 떡볶이도 못 먹고 죽는 건 억울하더라고요. 삶이 끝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고통이 사라지기를 바라는 것.
자살은 죽음을 향한 열망이 아니라 살고 싶은 절규다. 오늘 본문에도 자살을 시도했다가 결국 실패로 돌아가서 살게 된 한 사람 만날 수 있죠. 바울과 실라를 지켰던 간수입니다. 그는 밤중에 감옥의 문이 열리는 사건을 보고 칼을 빼서 스스로 죽으려고 했습니다. 내가 책임자인데 내가 지키던 죄수들이 도망갔으니까 나는 끝이야 라고 생각했겠죠. 27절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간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그때 한 사람이 외칩니다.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28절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바울의 이 한마디는 칼보다 더 강했고 자살보다 더 큰 진동이었습니다. 이 말 끝에 간수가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30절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으리까? 이것이 자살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에게 창을 내주는 사건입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내 곁에서 보이지 않는 감옥에, 고통이라는 감옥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침묵하고 있고 웃고 있지만 마음속에서는 그냥 다 끝내고 싶다 라고 되뇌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토마스 조이너가 쓴 자살의 신호라는 책에 보면 자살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 공통된 감정을 공유한다. 하나는 나는 짐이야. 또 하나는 나는 소속되지 못한 놈이야. 이 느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감정이 겹치는 순간 사람은 극단의 선택 앞에 설 가능성이 급격하게 높아진다. 가장 철저한 감옥은 스스로가 갇혀있는 줄도 모르는 감옥이다. 조지 오웰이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자살하고 싶은 적이 없으셨나요? 자살을 시도해 본 적도 없으신가요?
죽는 게 끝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으셨나요? 그런데 어떻게 죽지 않고 이 자리까지 오셨습니까? 우리도 그런 감옥에 분명히 갇혀본 적이 있을 것인데 작은 오해에 마음이 무너지고 작은 실패에 인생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경험이 있었을 것인데 어떻게 자살하지 않고 오늘 또 새벽 예배자가 되셨나요? 그때 누군가가 우리에게 창을 내준 것입니다. 고통이라는 감옥에, 절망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누군가가 내게 창을 내줬다고요. 어떤 말 한마디, 어떤 찬송 한 구절, 한 사람의 따뜻한 품, 따뜻한 밥 한 그릇, 따뜻한 손, 따뜻한 문자 한 통, 이것이 고통의 감옥에서 창을 내준 사건입니다. 어두운 감옥 안에서 하늘을 보여주기만 하면, 거짓말로 창문만 그려놔도 사람들은 새로운 마음의 상태를 가질 수가 있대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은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세계로 나가는 길이라는 것을, 통로라는 것을, 디딤돌이라는 것을 새겨주는 창, 그 창을 여는 것이 여러분과 저의 사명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은 정말 설교 많이 했는데 오늘 본문에서 새롭게 와닿는 한 단어가 있었어요. 한 문장이 있었어요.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다가 아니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물론 이 말은 도망가지 않고 지금 여기 우리가 있으니까 죽지 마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복음 공동체의 존재 선언이 아닌가 이렇게 본문이 와닿았습니다. 너 혼자가 아니야. 너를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어. 너의 절망에 함께 울어줄 우리가 있어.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고 끝까지 너를 도와줄 거야.
널 책임지려고 내가 남아있어. 이 말 한마디가 죽어야만 되겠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을 살게 했다고요. 고통이라는 절망이라는 감옥에 갇혀있는 그 사람한테 창을 내버린 사건이라고요. 우리가 여기 있어. 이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살게 만들었다고요. 세상이 점점 개인화돼 갑니다. 함께 있어도 각자 핸드폰을 보고 삽니다. 함께 살아도 마음은 단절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새로운 신종 가정의 문화가 각자 방 하나씩 차지하고 부부도 관계할 때만 합방하고 나머지는 각자 내가 볼 TV 프로그램 보며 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아이들도 노터치. 함께라는 말이 오히려 짐으로 느껴지는 시대. 바울은 함께의 무게를 느끼게 해줍니다. 함께의 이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죽으려 했던 사람의 칼을 멈춘 건 어떤 기적도 아니고 천둥도 아니고 우리가 다 여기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제가 나 혼자 살아남는 신앙에서 누군가를 살리는 신앙으로 발전을, 성장을 해야 됩니다. 나 혼자 살아남는 신앙이 아니라 누군가를 살리는 신앙으로, 내 배, 내 은혜, 내 구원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죽으려고 하는 누군가를 붙잡아주는 존재로, 살려내는 존재로, 내가 여기 있다가 아니라 우리가 여기 있다, 우리가 여기 있다고 외칠 수 있는 이런 공동체를 만들어가요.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누구 못 살립니다. 절망에 있는 자를 어떻게 끄집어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청사 공동체는 다르지 않습니까? 교회는 고통을 혼자 앓게 두지 않는 공간이어야 한다. 누군가 눈물을 흘릴 때, 누군가 기운이 빠졌을 때 그 사람 앞에서 이렇게 말해줘야 된다. 힘을 내세요. 우리가 여기 있잖아요. 우리 가정교회가 있잖아요. 자살을 막는 가장 강력한 대책은 고립된 창에, 고립된 감옥에 창을 내주는 것이다.
사람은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때만 수치심과 고통에서 회복될 수 있대요. 마가복음 5장에 나오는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을 기억하십니까? 무덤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소리 지르고 돌로 자신을 해치며 살아가던 그 사람. 사람들이 결박하려 해도 쇠사슬조차 끊어버리면서 점점 더 고립되어 갔던 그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 보자마자 소리를 칩니다. 마가복음 5장 7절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제발 나를 괴롭히지 좀 마세요. 어디서 많이 들었던 말 아닙니까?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한 사람을 공동체 안으로 집어넣으려고 할 때, 끌어들이려고 할 때, 제발 나한테 신경 쓰지 마세요. 나에게 문자 보내지 마세요. 심방 오실 필요도 없어요. 나를 좀 내버려 두세요. 저는 괜찮아요. 그냥 두세요. 그러다가 다음날 죽었다 기사 하나 남기고 떠나버린다니까요. 그 마음을 방치하면 나는 짐이다. 나는 괴로움 자체다. 나는 살아있을 존재가 아니야. 나는 내 가족에게 너무 부끄러운 존재야. 없어지는 게 나. 이게 귀신이 주는 속삭임입니다. 너는 짐이야. 너는 민폐야. 너는 사라져야 돼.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말에 어떻게 반응하셨나요? 그래, 알았다. 귀찮게 안 할게. 전화 그만할게. 문자 그만 보낼게. 이랬나요? 오히려 귀신에게 명했습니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괴로운 건 너가 아니야. 너를 괴롭게 하는 그 거짓. 너는 사라져야 될 존재가 아니라 회복돼야 될 존재야. 너는 문제, 짐이 아니라 너는 사랑받는 존재야. 청사교회에서 함께 부흥 미션을 감당할 사명자야. 너 우리 교회 안에서 기둥될 거야. 끝까지 말해줘야 돼. 나는 죽어버려야 돼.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무능한 존재야. 난 돈도 없어. 난 사랑받지 못해. 난 너무 안타까운 게 자살하는 사람들 곁에 항상 부인이 없다는 거예요. 남편이 없다는 거예요.
자살하는 사람 곁에 자식이 없다는 거예요. 같은 신앙 공동체를 이루지 못하니까 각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다음 세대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도전을 받습니다. 장로님 힘을 내세요. 권사님 힘을 내세요. 저도 왜 죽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공황장애증 앓지 않고 살아있을까요? 어려운 때마다 다 끝났구나 싶을 때마다 항상 제게 와서 목사님 어떻게 해봅시다. 목사님 뭘 두려워하십니까? 내가 돈 만들어 볼게요. 목사님 내가 기도할랍니다. 내가 또 알아볼랍니다. 목사님. 참 평생을 잊지 못할 내 마음에 창을 내준 사람 아닙니까? 때로는 엄마가, 때로는 장모님이, 때로는 장인이, 때로는 아버지가 뭘 힘들어하냐? 엄마가 있잖아. 그래, 아버지가 그거 하면 된다. 여러분도 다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아버지에게 알릴 수 없어. 이건 엄마에게 알려서는 안 돼. 부모님께 알리면 얼마나 실망하겠어. 내 스스로 해결해야 돼. 그러다가 마지막 결론이 죽는 게 낫겠다. 그런데 아버지와 의논했더니 또 아버지가 손을 내밀면서 뭐 그까짓 것 가지고 염려하냐. 어떤 선배님이 그래 윤영아, 백목사야, 어떻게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한번 해보자. 이 말이 제게 힘이 되었다고 여러 차례 제가 간증했습니다. 왜 사람들이 나에게 돈 빌려달라고 할까? 왜 목사에게 돈을 주라고 할까? 오히려 목사에게 목양 선교헌금을 주고 목사님 힘을 내세요라고 말하지 않고 나한테 왜 돈 빌려달라고 할까? 제가 돈 빌려보고 알았습니다. 철박했구나. 마지막 절규였구나. 그때부터 저는 없습니다 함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반지 끼고 다니면서 목걸이 차고 다니면서 돈 좀 빌려주세요 했던 사람한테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돈을 빌려본 사람은 알 겁니다. 고통의 감옥에 갇혀본 사람은 알 겁니다. 나 한 사람 죽으면 끝이야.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어떻게 해봅시다. 반지 팔아서 가져와. 어떻게 해봅시다. 카드론 빼서 가져와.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해서 긴급 구제 창구, 가족은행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수술비를 지급해야 되는데 수술비를 지급하지 못하고 고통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퇴원은 해야 되겠는데 수술비가 없습니다. 그 절박함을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 얼마나 무능함이 느껴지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공동체가 그들에게 창을 내줬습니다. 결혼을 해야 되겠는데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혼 안 하겠다고 합니다. 정당화를 시키는 거예요. 나는 여자를 싫어해. 난 남자를 싫어해. 알고 있는 겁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그때 우리는 그 신혼부부에게 긴급 구제창구를 만들어서 너의 결혼자금을 지원해 줄게. 그래서 그들을 결혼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아이를 왜 안 낳습니까? 한 사람당 1억에서 5억까지 듭니다. 아이 하나 출생. 지금 최은영 집사도 아이 낳겠다고 하는데 지금이 좋을 때죠, 사실은. 한 명 낳으면 이제 1억에서 5억이 발생하는 거예요. 친정엄마한테 갈 돈이 확 줄어. 밥 못 사주는 겁니다. 못 먹고 못 입고의 일이 드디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청사 공동체 안에서 그 다음 세대들을 축복하고 세워가는 일들. 제주도로 비전트립을 가겠다고 하는데 또 못 가겠다는 사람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족교회에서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조금이라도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에는 한 명도 빠짐없이 샬롬스쿨 친구들이 다 제주도로 4월달에 비전 캠프를 떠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 한 사람은 힘이 없지만 우리 공동체는 힘이 있습니다. 나는 보잘것이 없지만은 우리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사람 떠난 뒤에 부의금 갖다 주려고 하지 말고 감동 주셨을 때 손을 내미십시오. 감동 주셨을 때 따뜻한 밥 한 끼라도 사십시오. 감동 주었을 때 오늘 설교라도 영상이라도 보내보십시오. 죽음을 생각하고 있던 그 사람한테 설교 영상 한 편이 창을 내는 사건일 수 있단 말이에요. 왜 여러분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누군가가 죽었다고 하니까 잘 죽었다 말합니까? 난 충격 먹었어. 며칠 전에도 유력한 정치인이 죽었거든요. 그랬더니 와, 이걸 어떻게 해서 정치적으로 해석을 해버리더라고요. 탄핵 선고 내리기 전에 신호탄으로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 너무 강팍해진 거 아닙니까? 얼마나 여러분 죽고 싶은 사람은 없다잖아요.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절규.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도 자살률이 1위입니다. 그 안에 청소년 자살이 포함되어 있고 30대, 40대 아주 한참 꽃을 피워야 될 젊은 가장들의 죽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아들, 딸을 놓고 죽고 싶겠습니까? 눈이 감아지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이 심하면 죽겠습니까? 그때 누군가가 창만 내주었으면, 거짓말로 유리창만 그려놔도 감옥에서 소망이 생긴다잖아요. 야, 어떻게 내 먹고 살 거 다 먹고 살면서 누군가가 도움을 청할 때 없네, 없어, 못 줘, 없어, 아무것도 없어. 어찌 이리 말해놓고 사람이 죽었을 때 근조화환 그렇게 보낼까요? 근조화환 10만 원씩 합니다. 근조화환 보내기 전에 그 10만 원으로 밥 한 끼를 먹자고 했다면, 목사님 나 이거 10만 원밖에 없는데 이걸로 어떻게 지금 교회 이 길을 어떻게 한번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했다면 목사가 그런 권사님 앞에서 죽음을 생각하겠습니까? 지금도 오늘 아침에도 죽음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특히 우리 동네는 많습니다. 아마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탄핵 그거 기각 인용 판결 나면 또 자살할 사람이 또 생길 겁니다. 이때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우리가 여기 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있다. 주님이 있다. 어찌 한번 해보자. 우리가 힘 모으면 그거 어떻게 돼야? 우리 가정교회 나오면 그거 할 수 있어야? 우리 가정교회, 가족이란 게 뭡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라. 아니 이럴 때 팔라고 집이 있는 것이다. 집 팔자. 아니 너를 살려야지. 아니다. 난 너 이번 기회에 호적에 팔란다. 죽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교회가 그런 곳 아닙니까? 참 오늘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자살을 막는 창문이로구나. 앞으로도 설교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누군가는 마지막 예배 드리고 돌아가 자살하려고 했을 때 내 설교 한 편이 그에게 새로운 창을 내는 시간이 될 수 있겠구나. 더 열심히 나도 따뜻한 문자 보내야 되겠구나. 더 열심히 내 설교 영상, 부끄럽지만 내 설교 영상이라도 보내야 되겠구나. 은혜로운 말씀이 있다면 성구라도 보내줘야 되겠구나. 난 어떨 때요, 권사님이 집사님이 나한테 성구들 보낼 때가 있어.
극동방송 사장님도 한 번씩 성구를 보내. 내가 속으로 너한테 이거 왜 보내는 거예요? 내가 목사인데. 근데 제가 인생에 정말 어두운 아픔의 시간을 지나고 있을 때는 그 성구를 보낸 그 문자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더라고요. 미국의 김재열 목사님도 건축 헌금 다 하고 다 마무리했는데 또 다른 뭐 터졌다 그랬잖아요. 끝이다 생각했을 때 자기가 거기 여의도 엑스폴로 집회에 참석했을 때 무릎 꿇고 있었던 영상 한 편이 쫙 지나갔는데 그때 권사님이 찬양 그 영상을 보내줬는데 거기에 그 사진이 나와서 언약의 하나님을 다시 경험하게 되었고 힘을 내게 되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멘 크게 하세요. 우리 교회가 자살을 막는 창문입니다. 여러분 가정교회가 자살을 막는 창문입니다. 오늘도 마룻바닥 기도해서 열심히 설교합시다. 열심히 찬송합시다. 찬송 한 곡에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그 멋진 사람을 살게 할 수 있습니다. 청사교회가 존재해서 자살률이 줄어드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광주에서부터 그 역사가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